이혼 후 친정 찾았지만 가족도 외면한 여성이 길거리에서 맞은 죽음, 친정 식구들이 알면서도 모른 척했습니다. 그녀는 두 달간 길거리를 헤매다 숨졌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2024년 8월 한 여성이 이혼 후 양강도 혜산시 친정으로 돌아왔습니다. 하지만 부모도 형제도 그녀를 받아주지 않았습니다. 친정 식구들도 극심한 생활난에 시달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. 친구들을 찾아다니며 한 끼씩 얻어먹던 그녀. 그마저 한계에 다다르자 길거리 꽃제비로 전락했습니다. 가족들은 그녀가 거리를 헤매는 것을 알고도 모른 척했습니다. 도와줄 여력이 없으니 어쩔 수 없었다. 두 달 후 그녀는 길거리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정확한 사망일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. 장례식에서 가족들은 가슴을 치며 후회했습니다. 하지만 주민들은 그 가족을 손가락질하지 못했습니다. 지금은 돈 없으면 부모 형제도 남보다 못한 세상. 우리도 언젠가는 이렇게 될 수 있다. 참석자들은 남의 일 같지 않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. 이제 부모들은 딸에게 말합니다. 차라리 시집가지 마라. 혈육의 정마저 무너뜨리는 북한의 빈곤. 누구도 안전하지 않은 사회. 이것이 북한의 현실입니다. 돈 없으면 부모 형제도 남보다 못한 사회에서 혈육마저 외면당하고 길거리에서 숨진 한 여성의 죽음은 북한 경제난이 얼마나 인간성을 파괴하는지 보여줍니다.